너는 울적할 때 찾아가는 곳 있어? 엄청 슬픈 건 아닌데 그냥 막 울기에도 애매한 그런 기분일 때. 그냥 뜬금없이 생각나는 곳 있잖아. 익숙하지만 올 때마다 낯선? 딱히 무언가를 하지 않으려고 해도 감상에 젖고 주변과 함께 묻힐 수 있는 곳. 나한테 그런 곳은 여기야. 해방촌. 그냥 여기서 한없이 걷다가 멍 때리다가 하고 있으면 음... 위로를 받는 건가? 집에 돌아가 보면 어느새 기운이 차려져 있더라고. 너는 어때? 그런 당연하면서도 신기한 기분 느낀 적 있어? 그냥 물어보고 싶었어. 너도 그런 곳이 있었으면 해서. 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일일 생각.